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거래량 극비 노하우 제3강. 오늘은 상승 추세상에서 거래량 감소는 절대적 매집의 완료로 해석을 해야 된다 라는 주제를 갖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주가가 오르면 거래량이 비례적으로 증가하죠. 그리고 주가 상투와 이제 거래 상투가 일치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은 거래량이 감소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결국은 매집이 이미 종료가 됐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제 대부분의 이제 투자자들이 다 성공 투자를 갈망합니다. 아마 그 매매 기법이 수백, 수천, 수만 가지가 될 거예요. 그러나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 러시아의 대문호적 톨스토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깊이 있고 가장 심오한 진리는 너무나도 단순하고 소박한 데 있다고 보는 거죠. 제가 단언컨대 거래량 기법 하나만 우리가 실전에 적용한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자신합니다. 자, 하여튼 그 상승 추세상에서 거래량 감소는 절대적 매집의 완료로 해석을 해야 된다. 살펴보도록 하죠. 그 다른 모든 것은, 이거 우리가 항상 거래량 그 극비 노하우에서 말씀드리죠. 다른 모든 것은 속이더라도 거래량만은 절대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그 보조 지표들 굉장히 많아요. 뭐 수만 가지 이상이 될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 다 말 그대로 보조 지표예요. 보조 지표. 그러나 주가와 거래량은 주지표입니다. 주지표. 근데 주가는 속임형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거래량은 절대 속일 수 없다는 것이죠. 저희가 이제 1강서부터 10강까지 준비를 해놨거든요. 1강서부터 10강까지 차분하게 공부하시고 또 실전에 적용을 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주가를 이제 단순 형상화를 시켜놓은 거죠. 상승 추세 과정에서 거래량 감소는 매집 완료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 주가가 이제 초기에 거래 상투가 쳐져요. 상승하다가. 그리고 이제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죠. 마지막에 이제 랠리가 전개가 되고. 근데 아래 거래량 보세요. 초기에 대량 거래가 터지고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량이 당연히 비례적으로 이렇게 거래량도 증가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감소를 보여요. 이것은 이미 이 초기 대량 거래에서 매집이 완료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매집이. 자, 그리고 이제 랠리 초기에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는데 이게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앞전 거래 상투를 넘어서거나 비슷한 거래가 터지게 되면 에너지 고갈로 인해서 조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앞에 거래 상투의 2분의 1 정도가 제일 좋고, 당연히 줄면 줄수록 더 좋다고 봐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라는 것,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거래량이라는 것은 세력이 돈을 많이 투여를 한 거죠.
이왕이면 적은 돈을 쓰고 주가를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매집이 잘 된 종목이라면 적은 돈을 쓰고 적은 거래량을 수반시키면서 주가를 이제 올릴 수 있는 건데, 반대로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는 것은 많은 돈을 써야 돼요. 많은 돈을. 그러니까 돈이 떨어지는 거죠. 힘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론입니다. 주가가 상승 추세인데 주가는 계속해서 오르는데 거래량이 말린다 혹은 급감을 한다는 것은 이미 매집이 종료됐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자, 사례 종목을 보도록 하죠. 네패스. 네패스. 우리가 지난주서부터 역사적 신고가 수혜주 차원에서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그 네패스 보면은 2018년도 이제 6월 달이죠. 6월 달에 이제 대량 거래가 터져요. 사상 최대 거래가 터지고 주가가 이후에 좀 올라갔다가 한 8개월 정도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돌파를 하는데 아래 거래량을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연습을 하세요. 저도 이제 그 초기에 주식을 공부할 때 위에 주가를 안 보고 거래량만 갖고 주가를 한번 예상해서 그려보는 거죠. 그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차트를 분석할 때는. 물론 그 차트가 다는 아니죠. 자, 여하튼 간에 주가 조정 과정에서도 거래량이 없고 주가가 그 가격대, 대략적으로 이제 만 한 7, 8천 원대를 돌파하는데 어떻습니까? 돌파하는데 이때 거래가 많아야 되는데 거래가 안 나온 거죠. 세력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 적은 돈으로도 역사적 고점을 돌파시켰다는 거죠. 신고가를 돌파시켰다는 거죠. 왜? 앞에 이미 매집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 추세를 보이는데 거래량이 어때요? 안 나오죠. 최근에 거래량이 좀 터졌죠. 최근에. 자, 요때 커서가 보이죠. 요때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 이거는 뭡니까? 랠리를 위한 거래량이 보는 거예요. 랠리를 위한. 오늘 이제 9월 4일인데 오늘 네패스가 좀 조정을 좀 받아요. 근데 왜냐하면 이제 테스나라든가 이제 여타 비메모리 관련주들이 조정폭이 좀 깊어요. 테스나는 뭐 6% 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패스는 상대적으로 안 빠져요. 왜냐하면 주도주기 때문에, 선도주기 때문에. 제가 그 신고가, 오늘의 신고가 승부주라는 또 코너가 있죠. 거기서 뭐 우리가 네패스를 제외하고 테스나가 됐든 혹은 LB세미콘이 됐든 비메모리 관련주들 좋은 종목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주도주가 아니라고 했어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이거 100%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우리가 네패스를 사야 된다라는 강조를 해드렸죠. 그게 선도주 논리고 주도주 논리가 된 거죠. 주도주는 오를 때 많이 빠지고 많이 오르고 빠질 땐 덜 빠져요. 그러면 당연히 바보 아니라는 우리가 네패스를 사야겠죠. 근데 대중 투자가 관점 어떻습니까? 네패스 비싸다. 상대적으로 싼 종목을 사고, 네패스 많이 올랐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을 추구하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패자의 첩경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참 제가 앞에 말씀 안 드렸는데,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또 여러분께서 많이 성원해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컨텐츠, 일반적인 게 아니라 비범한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UTI입니다. UTI. 앞서 네패스는 지금도 매수 관점이고요. UTI는 지금 사는 관점에서는 좀 부담이 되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좀 더 갖고 간다, 이런 전략이 좀 바람직할 것 같아요. 자, UTI 제가 그 A하고 B 영역으로 나눴어요. 예, 주가 A 파트, 거래량 A 동일하죠. 예, B하고 B 이렇게 정해놨는데, 앞에 이제 A 구간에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죠. 그런데 거래량은 어때요? 뭐 시차는 조금 있겠지만 거래량은 주가가 오르는데 거래가 감소를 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차트를 한번 갖고 와보세요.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는 뭐 전 종목을 뭐 매일 봐야지 이런 종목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UTI 보면은 이제 앞전 거래가 어떻습니까? 대량 거래가 크게 터지죠. 두 군데에서. 그 대량 거래를 넘어가는데 또 거래가 안 나와요. 이미 여기서 매집이 게임이 끝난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6,000원짜리가 뭐 28,000원까지 올라버린 거죠. 불과 뭐 한 6, 7개월 사이에. 자, B 구간에서 어떻습니까? B 구간에서도 주가는 크게 상승하는데 거래량은 어때요? 거래량은 안 나와요. 거래량은. 왜? 이미 매집이 완료됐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계속해서 고점에서 사주더라도 물량이 별로 안 나오는 거죠. 물량이 안 나온다는 것은 매집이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실전에서 사줄 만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THN입니다. THN. THN은 어제 오늘의 신고가 종목에서도 우리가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 오늘 만약에 30% 산다면 내일 70% 사자. 내일이 완전히 배팅 포인트죠. 조정 3일째가 되는 거죠. 자, THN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5월 달에 사상 최대 거래가 터지고 주가는 상승 추세를 보여요. 그러나 아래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거래량은 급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제 그제가 되겠죠. 어제 그제. 어제 그제 이미 시그널이 나왔어요. 랠리의 시그널이 나왔다는 거죠. 네? THN, THN. 요런 거는 우리가 목표 가격을 얼마 제시를 했나요? 1차적으로 아주 소심하게, 아주 뭐랄까 좀 방어적으로 해서 8,000원, 8,000원. 그러니까 4,000원대 초반에 사서 8,000원에 팔 수 있다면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것도 가파르게 올라요. 짧은 시간에. 제가 보기에는 8,000원까지 오르기에는 한 3개월 정도를 예상합니다. 3개월 정도. 좀 더 일찍 올 수도 있고, 좀 늦게 올 수도 있고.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이렇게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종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에 제일제강입니다. 제일제강. 제일제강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굴뚝주죠. 굴뚝주.
사실 논리를 찾다 보니까 논리가 별로 없어요. 그러나 한편으로 봐서는 우리가 이 묻지마 종목이라고 하죠. 이유 없이 오른 종목이 가장 무서워요. 지금 시장 맥락에도 잘 안 맞아요. 그렇죠? 그러나 알게 모르게 이미 상승 추세, 면면이 상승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제일제강도 보면은 제가 차트를 좀 짧게 캡처를 했는데요. 6월 달에 사상 최대 거래가 터졌, 사상 최대는 아니고 하여튼 거래 상투가 터지고 그 가격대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거래가 안 나와요. 이때 이미 매집이 완료됐다는 것을 의미한 거죠. 이 무서운 힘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한 상등 논리가 있다면 제가 밀어붙이겠는데 한편으로는 논리를 도저히 못 찾겠어요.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궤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적으로 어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거는 제가 좀 일봉을 한 1년 반 정도, 2년 가까이 길게 본, 2년이죠, 2년. 1년 정도 좀 넘겠네요. 차트 기가 막히죠. 우리가 뭐 차트가 다는 아니겠지만 항상 차트를 분석하는 목적이 수급의 흐름과 크기와 전환점을 분석하는 것이거든요. 그 차트 완성도 차원에서는 뭐 최고라고 봐야 되겠죠. 제일제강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라고, 재무구조를 보면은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매출도 뭐 그냥 조금씩 감소하는 추세고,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좋을 리가 없겠죠. 전방사업이 또 건설업이고 하니까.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게 PBR이죠. 주당 순자산 비율이 한 0.5배 정도 돼요. 0.5배 정도. 그러니까 청산가치 대비 뭐 한 지금 뭐 40%, 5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50%, 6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자산가치가 우리가 흔히들 이제 자산가치, 수익가치, 성장가치, 뭐 세력가치도 포함을 하는데 자산가치가 핵심이 되는 거죠. 자산가치. 예? 근데 이게 자산가치가 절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은 물리더라도 언젠가는 다 복원을 해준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제강, 제일제강뿐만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THN, 그 다음에 네패스 이런 종목들은 오늘이 9월 4일인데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부탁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